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네, 저희 사무실 전화 주셔가지고 이 데칼 이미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이 있으셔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자체는 이제 아치라인과 루미온 두 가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치라인에서 데칼을 넣는 방법은 좀, 어, 좀 약간 변칙적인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데칼 이미지가 이제 그 이제 피엔지 파일로 돼 있어야 됩니다. 물론 배경이 지금 없는 상태인데, 예, 뭐 이거를 이제 데칼 이미지 이제 컴퓨터에 있는 걸 이렇게 바로 이렇게 drag and drop 하시면 이제 이거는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는 이제 불가능하고, 요거는 이제 화면상에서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요거 그거를 이제 여기 이제 등록을 하시려면은 디자인 센터에 간단합니다. 여기에 드래그해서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그냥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이렇게 이미 다 피엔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경로를 묻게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제 데칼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A 해가지고 나의 CarpenterA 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재질에 나의 CarpenterA 들어가시면은 요것이 요게 보이는 게 보여요. 요걸 이제 이렇게 크레 넣는다고 해서 이게 되진 않거든요. 그림으로 이렇게 패턴으로 들어가지, 타일하면 이거는 말 그대로 타일이에요. 실제로 타일 있는 걸로 들어가는 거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제 그게 아니고 뭐 이미지만 여기 들어가는 건데 편법이에요. 약간 일종의. 이게 뭐냐면 이제 여기 인테리어 쪽에 보시면 단일 개체라고 있거든요. 벽면에 그림이라고 있습니다. 그림을 넣은 다음에 요거 있죠. 여기에 속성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프레임으로 돼 있잖아요. 액자 프레임. 액자 프레임을 이제 끄고요. 액자 여백 여기 있죠. 흰색 부분. 요 부분도 좀 끄고, 재질의 이미지를 방금 전에 제가 가져왔던 그걸로 이렇게 기본 그 요 지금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데 유지하겠냐 묻는데 유지를 하면 안 되겠죠. 아니요 하셔야지 옆으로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유리는 필요 없고 앞유리 같은 건데 그거 좀 안 하는 거죠. 이렇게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들어온 거는 이동이 가능해요. 이렇게요. 사이즈도 지금 현재 사이즈가 이제 음, 요거에서 비율 유지하고 음, 삼천인데 천으로 이렇게 놓으시면은 좀 사이즈도 작아지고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좀 단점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벽에는 돼요. 왜냐면은 이게 그 액자 개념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벽면에는 되는데 이렇게 가구라든지 이쪽에는 좀 안 돼요. 이렇게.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별도로 어, 뭐 어떤 그 요거처럼 양각을 하든지 뭐 액자 같은 거 쓰리디 데이터로 바꿔서 넣든지 이렇게 약간 편법을 쓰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넣으시려면은 한번 루미온을 한번 해볼게요. 이럴 경우에는 한번요. 데이터를 이거 한번 저장을 해주고 내보내기에 에프엑스, 에프비엑스에 데칼이라는 폴더에 에프비엑스로 해가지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이 됐다고 치고요. 루미온을 제가 열었어요. 미리 열어놨는데 그럼 그걸 가지고 배치하기 눌러서 데칼에 요 에프비엑스 있겠죠. 관련된 텍스처 파일들은 이 안에 있는데 요거는 쓰리디 데이터가 아니라서 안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네네 에프비엑스를 네, 가져옵니다. 어, 카테고리를 뭐 다는 이제 이거 안 해도 되긴 되는데, 예, 어, 그 아치라인 같은 제품에서 할 경우에는 이제 오류가 안 생기기 때문에 할 필요는 없, 없습니다. 안 해도 되는 것을 제가 한 것 뿐이고요. 이게 데이터가 이제 들어왔고요. 한번 여기 입력을 해볼게요. 이점에다가 한번 집어넣고 이거 좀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전에 이제 아치라인에서 만든 데이터가 이제 여기 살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데칼 이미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루미온으로 하는 이유는 이제 여기에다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요. 여기 쪽에다가. 이거는 이제 아치라인에 있던 데이터가 역시 같이 들어온 것 뿐이고요. 이건 데칼, 아, 그 아치라인에서 사용됐던 그냥 이미지 데이터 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에 이제 막, 어, 유틸리티가 아니고, 아, 여기 효과네, 효과. 효과에 보면 여기 데칼이라고 있어요. 데칼이라고 있는데, 뭐 다른 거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루미온 마크를 여기에다가 바로 넣을 수가 있어요. 전에는 이제 이 변개만 됐었는데, 루미온은 그냥 일반 면이면 다 돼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바꿔주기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맵 불러오기 클릭하셔가지고 아마 바탕화면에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데칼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됐네요. 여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데칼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요것도 이제 이렇게 이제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어, 요 면에 이게 개체이기 때문에 재질이 아마 안 될, 아, 재질이 안 돼요. 예, 재질은 안 되네. 예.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아마 예. 만약에 여기에 만약에 뭐 빛 같은 걸 넣으시려면은 별도의 오브젝트를 시켜가지고 여기 매핑을 해서 그 매핑에 여기 보면 발, 발사는 거죠. 이제 자체 발광 효과 illuminator 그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자체적으로 이제 오브젝트 데칼 자체를 빛나게 하는 기능은 안 되고요. 다른 방법으로 쓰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그 데칼 처리하는 방법, 아치라인과 루미온, 네, 두 가지 어, 소프트웨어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